안녕하세요, 라수사빠입니다. 오늘 영상은 순정 150과 6인치 150의 높이 차이와 외관적으로 순정과 lift-up을 했을 경우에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우측에 있는 빨간색 F150은 13세대 모델이고요. 왼쪽에 있는 F150은 6인치 up 되어 있는 12세대 F150이에요. 빨간색은 순정이고 검정색 차량은 6인치 차량입니다. 12세대 모델과 13세대 모델의 외관적인 디자인 차이도 한번 가볍게 한번 볼 거고요. 높이 차이도 어느 정도, 그리고 체감상 크기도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하는 영상을 가져볼게요. 높이 차이는 일단 사이드 미러가 순정은 거의 가슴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6인치 lift-up 되어 있는 차량은 사이드 미러가 얼굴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높이 차이가 미러로 봤을 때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고요. 그리고 높이는 지금 도어 손잡이를 봤을 때 도어 손잡이도 지금 엄청 낮게 위치하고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도어 손잡이도 제 가슴 정도에 위치하고 있고요. 높이도 지금 거의 제가 팔을 좀 뻗어야 천장에 닿는 상태고, 팔을 충분히 안 뻗어도 천장에 닿습니다. 순정은. 순정도 원래 큰 풀 픽업 사이즈인데 6인치 앞에서는 그렇게 크다고 생각은 안 될 거예요. 실제로 보시면은. 그래도 이 풀 사이즈 픽업들은 상당히 큽니다. 미들 사이즈 픽업들과 다르게. 사이드 스텝도 높이가 당연히 차가 올라가다 보니까 사이드 스텝도 높이 차이가 있고요. 순정 차량은 하단에서 한 뼘 반 정도? 네, lift-up은 두 뼘하고 좀 더 높이가 올라옵니다. 물론 뭐 12세대 모델이고 13세대 모델이니까 약간의 뭐 편차는 당연히 조금씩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순정과 lift-up 돼 있는 차량 비교했을 때 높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순정 차량 타이어는 275에 65, 18 사이즈가 장착되어 있고요.
Lift up 되어 있는 차량은 35인치급 타이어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높이에서도 3인치, 4인치 정도 차이가 나는 상태고요. Lift up 6인치 상태니까 거의 순정이랑 비교했을 때 타이어 높이랑 합치면은 최소 9인치에서 10인치 정도는 차이가 날 겁니다. 13세대 F150은 제가 영상에 많이 다뤘던 모델이기 때문에 라이트 모양은 디귿자 형상으로 LED 타입으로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지금 라이트 모양이 순정은 아니고요. 애프터 제품으로 이제 데이라이트 형상이 들어가 있는 이제 애프터마켓 제품이고요. 그릴은 이 차량 등급이 라리엠 모델이거든요. 라리엠 모델에 이제 크롬 디자인이 들어간 전형적인 F150 순정 그릴을 사용했습니다. 12세대 라이트 모양은 이쪽 부분이 반듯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모양이고요. 이 차량도 라이트 모양은 순정은 아닙니다. 순정은 아니고 애프터 제품으로 이제 교체를 한 상태인데, 13세대는 약간 디귿자 형태, 12세대는 반듯하게 앞부분이 일자로 떨어진 형상을 디자인했습니다. 그릴 보시면 순정 그릴은 아니고요. 포드 렙터 스타일의 그릴을 장착한 상태고요. 13세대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그릴 형상이 좀 더 사각형에 가까워요. 라이트 형상이 일자로 떨어지다 보니까 그릴 모양도 좀 더 굴곡지고 라운드진 게 아니라 약간 사각형으로 13세대랑 차이점이 있습니다. 범퍼 형상은 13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하단에 사각형으로 안개등이 들어가 있고요. 12세대 모델은 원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라이트랑 안개등 같은 경우는 다 애프터 제품으로 작업한 차량이고요. 범퍼 형상도 좀 더 12세대 모델이 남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크기 체감은 확실히 그 순정 150보다 6인치 150이 육안으로 봤을 때 진짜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실물이 안 당겨 갖고요. 높이 차이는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12세대 F150은 바디가 알루미늄 바디가 아니기 때문에 부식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디자인적인 부분은 12세대가 저는 좀 더 투박하지만 각지고 좀 더 남성스러운 디자인이 13세대 F150보다는 디자인적으로 더 마초적인 것 같습니다. 13세대 F150은 알루미늄으로 변경됐기 때문에 부식에도 강하고 가볍습니다. 전형적인 13세대 F150의 5.5피트 차량이고요.
측면은 같은 5.5피트 차량이기 때문에 길이는 거의 비슷합니다. 이 차량도 레이더 센서 들어가 있는 테일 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전형적인 13세대 테일 램프 디자인입니다. 이 차량은 XLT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테일 램프를 한번 보시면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고요. 이게 이제 기본 할로겐 전구 타입의 기본적인 테일 램프 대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포드 F150 랩터 스타일의 그릴을 장착한 상태인데, 이 차량은 순정 그릴이고요. 디자인적으로 순정과 랩터 그릴을 사용했을 때 이미지 변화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개인 취향이겠지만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원하시면은 랩터 그릴도 나쁘지 않고요. 순정을 지향하고 싶은 분들은 순정 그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어떠한 디자인의 차이가 있는지 그릴만 바꿨을 때도 확실히 이미지가 다릅니다. 휀다도 와이드 휀다로 이 차량은 순정인데 좀 더 와이드하게 시각적으로 보이고자 와이드 휀다를 작업을 했습니다. 좌측에 있는 차량은 순정 휀다거든요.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이제 휀다를 장착하는 것만으로도 좀 더 디자인적으로도 차이가 나니까 이 부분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2세대 F150은 2009년부터 2014년에 걸쳐 생산한 차량이고요. 13세대 F150은 2015년부터 20년까지 생산한 모델이고, 현재는 14세대 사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12세대는 고장력 강판을 사용하고 있고요. 13세대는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2세대 모델은 이제 고장력 강판 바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튼튼하지만 무겁고 시간이 지나면 부식이나 녹 문제에서 이제 좀 한계점이 나타나고요. 13세대 모델은 이제 업계 최초로 차체 전체 군용 등급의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했거든요. 12세대 모델 대비 300km 정도 감량을 해서 연비 향상과 부식 방지의 개선을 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12세대 모델은 상대적으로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강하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도 구형이라 다소 불편할 수도 있고, 13세대 모델은 이제 현대적인 사양이 많이 탑재됐기 때문에 around view 카메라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싱크 3 시스템이 적용돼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같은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디자인은 12세대 같은 경우는 좀 더 선이 굵고 전형적인 사각형 형태의 약간 상남자 스타일 형태를 띠는 것 같고요. 13세대는 이제 포드 아틀라스 컨셉카의 디자인을 좀 계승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헤드램프도 디귿자, C자 형태의 이제 헤드램프랑 그릴도 좀 더 커지고 좀 더 현대적인 모습으로 바뀐 것 같아요. 엔진은 12세대형은 초기에 4.6이랑 5.4리터 V8 위주였다가 11년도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3.5리터 에코부스트 이제 V6 엔진과 현재 5.0 코요테 V8 엔진이 도입됐고요. 미션은 거의 주로 6단이에요. 13세대 모델은 이제 2.7리터 에코부스트 엔진 새롭게 추가돼 갖고요. 폭이 넓어졌거든요. 17년도, 18년도 모델에서는요, 좀 더 효율성이 극대화시킨 10단 자동 미션 변속기가 도입됐고요. 6단 미션은 이제 전기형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볍게 짧은 영상으로 13세대 F150과 12세대 F150, 그리고 이제 순정과 6인치 리프트업이 되어 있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담아봤는데요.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진짜 이렇게 가볍게 한번 부담 없이 담아보는 영상을 가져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